자, 무엇이 나올까요? 어디 있는데? 이거 열어보시면. 이거 열어요?
어, 됐다, 됐다.
아! 야, 그러네. 그러면은 이게 튀김이니까. 아, 튀김, 튀김 어딨어? 삼십 달러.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잘 듣고, 잘 듣고 전도사님이 설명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맞춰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로 이 나라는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로 이 나라는요, 절대 못 맞출 거야. 자, 저 나중에 보고 해야 돼. 유럽 본토 해안에서 북서쪽으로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섬나라이자 입헌 군주국입니다. 어떤 나라일까요? 네. 선생님 앞으로 모셔볼 텐데 앞으로 나오세요. 네, 아유, 앞으로 나오세요. 갑자기 올라오지 마세요. 깜짝 놀랐네.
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우리 크게 한번 찬양해볼까? 아멘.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소서. 아멘. 기쁨 우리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우리에게 춤을 추 생명수가 일어나네. 함께 뛰며 기뻐 뛰세 주의 사자로 Cries out, cries out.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Every morning I wake, I lift up your name, I will praise you. And not a day goes by without lifting you high, I will praise you. So Lord, I will bless you, Lord, I will bless you. In all things my song will sing to you. To you, you. Everybody sing, everybody sing unto the King. Let the praises ring, let the praises ring, it's all for Him. Yeah, it's all for Him.
자, 가위, 줄 서세요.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 야, 야, 이거 너무 잘하네. 가위가위보. 오. 아, 아, 자, 남았어? 어, 아직 많이 남았네. 자, 그럼 한번 쉴게요. 아. 자, 지금부터 이기면, 지금부터 이기면.